평택시의회가 지난 21일 제169회 임시회를 열고 오는 29일까지 9일간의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회식은 의사보고, 안건 상정의 순으로 진행됐고 이번 임시회에서 운영위원회에서는 평택시의회 신분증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 등의 안건이 다뤄지며 자치행정위원회에서는 평택시 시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평택 도시관리계획 결정에 대한 의견 청취의 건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김인식 의장은 개회사에서 시민들의 행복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으며 시민들과 함께하는 소통하는 의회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공재광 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시민들이 진정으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신도시를 목표로 우리 시의 새로운 발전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